에서 에피소드 마카오 굉장히 더웠어요. 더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남자 주인공분들이 전혀 겪어보지 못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두 여배우들과 동시에 연타로 키스씬을 <laughs> 찍은 적이 있습니다.
마카오에서요?
<laughs> 예, 네, 마카오에서 우리 연출팀에서 이렇게 스케줄을 어떻게 그렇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으로 유리 씨와 키스를 하고 바로 다음으로 <laughs> 최민수 씨와 키스를 하는 스케줄을 잡아놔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너무 재밌기도 하고 독특하기도 하고 <laughs> 여배우분들도 굉장히 당황스러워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니, 말씀 듣자니까 심히 부러운데 감독님 어떻게 그런 스케줄이 나왔습니까?
모든 스태프분들이 부러워하시더라고요.
모든
정말 저희도
특히 감독님이 부러워하시던데.
아니, 본인이 짜놓고 부러워하시면 어떡합니까?
네, 죄송합니다.
아, 지금 아니, 뭐 사과드릴 문제는 아니고요.
<laughs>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네, 마카오 워낙 현지 촬영 여건들이 쉽지 않은 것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장소에 따라서 제약 조건들을 극복하면서 좋은 그림을 멋있게 잡아내려고 하다 보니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하여튼 현장에서 저희들도 너무 <laughs> 웃으면서 즐겁게 찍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력하신 만큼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멋있는 그림들이 잘 나와서요. 마카오 부분, 해외 촬영 부분이 4부까지 펼쳐지거든요. 그 부분에 대한 기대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를 또 해보겠습니다. 자, 다른 질문 또 있으십니까? 우리 기자 여러분.